우수한 국산품 생산에 언제나 특별한 관심을 가져온 박 대통령은 가족과 함께 상품 전시회관을 찾았습니다. 공업 생산품을 한 곳에 모아놓은 이 상품 전시회는 산업경제신문사가 국산품의 질을 높이기 위해 해마다 열고 있는 뜻깊은 잔치입니다. 박 대통령은 여러 가지 상품을 일일이 살펴보고 어떤 상품에는 만족하기도 했고 또 어떤 것에는 좀 더 연구 발전시켜야 되겠다고 고무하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국산품을 애용한다는 것은 우리의 경제 자립을 이룩하는 데 지름길이 되는 것입니다. 경치 좋고 공기 맑은 남산 중턱에 타워 호텔이 준공돼서 우리나라 관광 수입의 일익을 맡게 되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로 된 이 호텔은 지하 이 층, 지상 이십 층으로 집 모양이 탑과 같이 생겼는데 객실 구십일 개와 현대식 호텔 설비가 갖추어져 앞으로 외국 여행자들의 아늑한 휴식처로 이용될 것입니다. 이 호텔은 남쪽으로 한강을 굽어보고 동북쪽으로는 서울 시가를 한눈으로 볼 수 있어 관광객의 안식처로는 안성맞춤이라 하겠습니다. 일반 서민들의 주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서울에 주택금고가 생겼습니다. 이 주택금고에는 오만 원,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이렇게 네 가지 주택부금이 있는데 집을 새로 사거나 집을 지을 사람이 이십만 원짜리 부금을 넣으면은 그 배가 되는 사십만 원까지 융자를 받을 수 있어서 앞으로 일반 서민층이나 봉급 생활자는 손쉽게 집을 마련할 수 있는 길이 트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정부는 이 차 오 개년 계획 기간 중에 팔십만 호의 주택을 건설하게 될 것입니다. 서울 영등포에 전자공업용품을 만들어내는 공장이 준공돼서 우리나라 전자공업 부문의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전자부분품의 하나인 집적회로를 생산해서 매년 이백여만 달러의 외화를 벌어들일 뿐만 아니라 많은 여공을 채용하게 되므로 고용 증대에도 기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집적회로는 유도탄과 전자계산기를 제작하는 데 쓰이는 극히 작은 부분품으로 현미경을 통해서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